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출애굽기 사 장 십 절에서 십칠 절입니다. 모세가 여호와께 아뢰되 오 주여, 나는 본래 말을 잘 하지 못하는 자니이다. 주께서 주의 종에게 명령하신 후에도 역시 그러하니 나는 입이 뻣뻣하고 혀가 둔한 자니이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사람의 입을 지은 후야 그가 말 못하는 자나 눈 뜬 자나 눈 밝은 자나 맹인이 되게 하겠느냐. 나 여호와가 아니냐.
이제 가라. 내가 네 입과 함께 있어서 할 말을 가르치리라.
모세가 이르되 오 주여, 보낼 만한 자를 보내소서.
여호와께서 모세를 향하여 노하여 이르시되 레위 사람 네 형 아론이 있지 아니하냐. 그가 말 잘하는 것을 내가 아노라. 그가 너를 만나러 나오나니 그가 너를 볼 때에 그의 마음에 기쁨이 있을 것이라.
너는 그에게 말하고 그의 입에 할 말을 주라. 내가 네 입과 그의 입에 함께 있어서 너희들이 행할 일을 가르치리라.
그가 너를 대신하여 백성에게 말할 것이니 그는 네 입을 대신할 것이요 너는 그에게 하나님같이 되리라. 너는 이 지팡이를 손에 잡고 이것으로 이적을 행할지니라. 아멘. 아, 우리는 흔히 어떤 일을 맡으려면 그 일에 합당한 자격이나 능력을 갖추어야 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그도 그럴 것이 그 알맞은 능력과 또 그 자격이 있어야 주어진 일들을 잘 감당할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죠. 아, 그런데 이것이 늘 정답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어떤 경우에는요, 자리가 사람을 만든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도 하거든요. 무슨 말인가 하면 그 자리에 대한 책임감 때문에 사람이 자격을 갖추고자 노력을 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명자를 부르실 때에도요, 자격을 갖춘 사람을 찾기도 하십니다. 그렇지만 때때로 사명을 위해서 자격을 준비하도록 사람을 부르시기도 합니다. 먼저 자격을 갖춘 사람을 찾는 게 아니라 자격을 갖추시기 위해서 그런 과정으로 먼저 부르실 때가 있다라는 것이죠. 한편으로 이런 생각도 듭니다. 하나님 앞에서 과연 자격이나 능력이 필요할까?
여러분, 우리가 사실 아무리 완벽하게 자격과 능력을 갖추었다 할지라도 우리 완벽함보다 훨씬 위대하신 하나님은 우리의 상황과 수준을 압도하시는 분이십니다. 아무리 우리가 능력과 자격을 갖춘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도우시지 않으면 우리는 그 주어진 일들을 잘 감당해낼 수 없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반대로 우리가 자격과 능력이 없지만 하나님이 도우시면 그 모든 일들을 능히 감당하게 하여 주시고 그 가운데 열매를 맺게 하신다라는 사실이죠. 그래서 우리는 그 어떤 자격과 능력을 갖추기에 앞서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순종하여서 따라가는 것이 더 중요하고 더 지혜로운 방법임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은 모세를 부르시죠. 그리고 오늘 하나님은 동일하게 우리를 부르시며 또한 말씀을 하십니다. 모세를 부르신 하나님이 오늘 우리를 어떻게 부르시는지 기대하면서 또 우리가 분명히 분별하면서 그렇게 말씀 가운데 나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깨달을 수 있는 첫 번째 교훈은 하나님은 뛰어난 능력보다 겸손한 순종을 원하신다라는 사실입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부르심에 계속해서 자기가 능력이 부족하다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할 수 있는 것이 하나도 없다라고 말하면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거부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가 가진 지팡이를 던지게 하셔서 그 지팡이를 뱀으로 바꾸시고 뱀을 다시 잡았을 때 지팡이로 바꾸기도 하십니다. 또한 모세의 손을 품에 넣으라고 하셔서 나병이 발병하게 하시더니 또다시 넣으라고 하시니까 그 나병이 회복이 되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은 능력을 보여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모세에게 이러한 기적을 베풀 수 있는 능력을 갖추어 주십니다. 지금껏 모세는 자기에게 능력이 있으면 하나님이 이루시고자 하시는 이스라엘을 구원하는 그 일을 할 수 있다라고 그렇게 말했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이 능력을 주시는 겁니다. 그런데 모세는요, 막상 자기 손에 능력이 생기니까 이제는 다른 핑계를 댑니다. 사실 모세는 이스라엘 지도자라고 하는 직책 자체가 부담스러웠어요. 그 부담스러운 것을 피하기 위해서 또 다른 핑계거리가 없는지 자기 자신을 살펴보고 또 살펴보는 겁니다. 그렇게 살펴보다 보니까 발견을 한 것이 무엇이냐? 자기가 말이 어눌하다라는 거였어요.
그래서 내가 말을 잘 못하니 무슨 일을 할 수 있겠습니까? 사실 이 핑계도 그럴듯한 핑계입니다. 리더가, 지도자가 말이 안 되면 사실 부적격입니다. 말을 잘해야 그 많은 백성들에게 설득하고 동기부여하고 이끌어갈 거 아니겠습니까? 그 무엇보다 그 말발로 바로를 설득시켜야 되는 것인데, 지금 자기는 말이 어눌해서 말주변이 없고 이 언변의 은사가 없어서 못한다라고 그렇게 적당한 핑계를 대는 것이죠. 모세 이런 핑계를 듣고 하나님이 대답하십니다. 십일 절을 보십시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누가 사람의 입을 지었느냐? 누가 말 못하는 자나 못 듣는 자나 눈 밝은 자나 맹인이 되게 하셨느냐? 나 여호와가 아니냐? 그러면서 나아가서 모세에게 할 말을 가르쳐 주시겠다라고 말씀하세요. 십이 절에 보시면 이제 가라, 내가 네 입과 함께 있어서 할 말을 가르치리라. 여러분, 그 모든 상황들을 하나님이 주관하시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너에게 말할 수 있는 그 말들을 내가 허락해 주겠다. 여러분, 이제 더 이상 모세는 핑계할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 중요한 것은 자격과 능력이 아니라 순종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일을 맡기시면 자격을 따지기보다, 능력과 어떤 상황을 따지기보다 우리는 먼저 기꺼이 순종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는요, 거절하기 위한 겸손함보다 순종하기 위한 겸손함으로 우리가 받아야 되는 거예요. 교회에서 직분을 주거나 어떤 사명을 맡길 때에 아, 저는 부족해서 못해요, 못한다고 합니다. 겸손한 것 같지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겸손함은 아니다라는 것을 분명히 알아야 돼요. 거절을 위한 겸손함이 아니라 우리는 순종을 위한 겸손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사명을 주실 때는 내가 아직 능력을 갖추지 못했다, 이 말보다 하나님이 어떻게 쓰실지 기대한다라는 고백으로 그렇게 나아가야 되고요. 아직은 아니에요 라고 하기보다는 어떻게 할까요? 이렇게 주님께 질문하고 또 순종할 수 있는 방향으로 나아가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혹시 모세처럼 핑계대고 있는 일이 있지는 않으십니까?
순종해야 할 부르심에 이런저런 핑계를 대면서 거절하고 있다라고 한다면 돌이켜서 하나님의 일에 순종하시기를 바랍니다. 순종하면 그때부터 하나님이 일하시기 시작하세요. 순종하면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을 보고 느끼며 위대하신 하나님을 찬양하게 되는 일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문을 열면 아무도 닫을 자가 없어요. 순종할 때 하나님이 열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는 순종하면 하나님은 우리의 자격을 준비시켜 주신다라는 사실입니다. 이미 말씀드린 바와 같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순종하면 하나님이 열어주십니다. 우리의 자격과 능력, 모든 상황들을 다 주님께서 허락하시고 주관하신다라는 것이죠. 지금 모세는 하나님께 자신의 부족한 언변을 도와주시겠다라는 약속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끝내 이 모세의 반응은 자기 대신 다른 사람을 보내달라라는 거였어요. 거부하는 거죠. 십삼 절에 보십시오. 주여, 보낼 만한 자를 보내소서. 끝까지 거절합니다. 이 모습을 보면은 야, 모세가 정말 강심장이구나 라는 것을 느끼게 돼요. 지금 다른 사람이 아니고 어떤 왕이나 어떤 그런 권세자도 아닙니다. 하나님이 부르시는데 지금 다른 사람을 보낼 것을 제안을 하고 있어요. 하나님과 지금 타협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사실 이러한 제안은 자신이 부르신 것을 취소해달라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것은 더 확실하게 말하자면 하나님의 계획은 틀렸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택하셨는데 저 잘못 보신 거예요. 하나님의 계획은 지금 오류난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계획이 틀렸습니까? 오류일까요? 지금 자기밖에 보이지 않은 모세의 눈에는 그렇게 보일지 모르겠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절대 틀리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실수하지 않으시는 분이세요. 하나님은 모세를 부르시면서 계속해서 그 모든 것에 대해서 신뢰하라고 표적도 보여주시고 또 능력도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그런데 모세는 그 주신 사명에서 어떻게 하면 벗어날 수 있을까? 이것만 궁리하고 있었습니다. 모세의 이러한 모습에 대해서 하나님은 화를 내십니다. 하나님은 사랑이 많으시고 화내기를 더디하시는 분이시지만 백성의 그 불순종을 보실 때에 때때로 노하시기도 하십니다. 왜 그럴까요?
믿음의 자녀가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않고 계속 곁길로 갈 때 그냥 둘 수 없는 겁니다. 빨리 그 순종의 자리에 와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또 그의 삶의 은혜를 누리게 하기 위해서 때때로 노하시고 얼른 그 순종의 자리로 이끄실 때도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면서도요, 하나님은 그렇게 윽박질러서 사명에 밀어넣으시지는 않습니다. 그렇게 노하시고 또 채찍질도 하시지만 하나님께서 사랑이 많으시기 때문에 또 그에 합당한 일들을 또 보여주시는데, 지금 고집스러운 모세에게 언변이 좋은 그의 형 아론을 동역자로 붙여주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화를 내시면서도 회유책을 마련해 주시는 너무나 따뜻한 분이시죠. 화를 냈지만 또 다른 방법들을 또 그렇게 허락해 주시는 거예요. 저도 저희 아이들에게 때때로 혼을 낼 때가 있죠. 혼을 내지만 또 적당하게 또 제가 어? 아이들이 할 수 있는 방향으로 또 제가 도와주기도 합니다. 왜 이거 못했어? 라고 하면서도 제가 도와주게 되더라고요. 하나님은 더 마음이 따뜻하시고 넉넉한 분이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이런 마음을 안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그 말씀에 또 그 사명 주심에 순종해야 마땅한 줄로 믿습니다. 내가 스스로 보기에 자격이 없다라고 생각을 했다면 하나님도 이미 다 아세요. 내가 자격 없는 거, 내가 능력 없는 거, 또 내 상황이 얼마나 꼬여 있는 거 다 압니다. 하나님은 그런 상황들, 또 나의 부족함들을 다 아시지만 부르셨습니다. 그 부르셨다라는 것은 그 모든 것들에 대한 계획이 있으시다라는 거예요. 그것을 해결해 주시고 또한 능력을 도와여 주시고 또 그것 가운데에 합력하여서 선을 이룰 수 있도록 이미 다 세밀하게 계획을 짜놓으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깨닫지 못하고 이해하지 못할 뿐이죠. 하나님은 말이 어눌하여 감당할 수 없다라고 하는 모세를 위해서 말에 능한 아론을 준비하셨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우리가 구하기도 전에 우리에게 있어야 할 것을 다 아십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생각보다 더 높은 지혜와 사랑으로 정확하게 응답하시는 분이세요. 하나님은 우리의 연약함과 필요를 아시고 하나님의 일을 맡기실 때에 적합한 동역자도 세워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자격 없다라고 하는 자를 쓰시기 위해서 자격을 하나씩 만들어 주시면서 그렇게 준비를 시키시는 겁니다. 추가로 하나님은요, 모세가 가진 지팡이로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는데 사용하라고 명령을 하십니다. 십칠 절에 보십시오. 너는 이 지팡이를 손에 잡고 이것으로 이적을 행할지니라.
이처럼 하나님은요, 지도자 자격이 없다라고 하는 모세에게 할 말을 가르쳐 주시겠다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동역자도 붙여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제는요, 그 이적을 행할 도구도 주셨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은 모세를 쓰시려고 하나씩 하나씩 그렇게 준비시키시고 또 그렇게 이끌어 가고 계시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부족함을 아시고 자격을 만들어가게 하시고요, 환경을 움직여서 상황을 만들어 주십니다. 더 나아가서 가진 것으로 무언가 할 수 있는 능력도 주시고요, 하나님의 능력을 보이기 위한 달란트와 재능과 은사도 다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그저 순종할 일입니다. 자격 따지고 능력 따지고 환경 따지는 거 아니에요. 그 모든 것들은 하나님이 갖추어 가주시고 그 모든 상황 가운데에 함께 해주신다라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믿어야 되는 것입니다. 먼저 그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면 이 모든 것들을 더하시고 이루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우리에게 주어진 일들에 대해서 핑계대고 또 이 모양 저 모양으로 우리가 변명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 앞에 순종함으로 그렇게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아직도 준비가 되지 않았다고 핑계대고 있는 일들이 혹시 있지는 않으십니까? 뭐 가정에서든 교회에서든 어디에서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이 있는데 그것이 지금 잘 안 되고 있는 것들이 있으십니까? 우리는 완벽하지 않은 내 능력과 상황들을 그렇게 보면서 거기에 흔들리고 넘어지는 것이 아니라, 또 불순종하여서 그렇게 실패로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의지하고 끝까지 순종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순종할 때 하나님이 우리를 통하여서 크신 일들을 이루어 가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그렇게 순종하심으로 하나님의 일하심을 선명하게 보고 그 가운데 큰 은혜와 축복을 누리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호흡마저도 다 주의 것이니 세상 평안과 위로 내게 없어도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호흡마저도 다 주의 것이니 세상 평안과 위로 내게 없어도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크신 계획 다 볼 수도 없고 작은 고난에 지쳐도 주께 묶인 나의 모든 삶 버티고 견디게 하시네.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나의 모든 것 다 주께 맡기니 참된 평안과 위로 내게 주신 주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호흡마저도 다 주의 것이니 세상 평안과 위로 내게 없어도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크신 계획 다 볼 수도 없고 작은 고난에 지쳐도 주께 묶인 나의 모든 삶 버티고 견디게 하시네. 크신 계획 다 볼 수도 없고 작은 고난에 지쳐도 주께 묶인 나의 모든 삶 버티고 견디게 하시네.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나의 모든 것 다 주께 맡기니 참된 평안과 위로 내게 주신 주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참된 평안과 위로 내게 주신 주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